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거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부친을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보내어 네게 알게 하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내 부친이 너를 해하려 하거든 내가 이 일을 네게 알게 하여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부친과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나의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를 내게 베풀어서 나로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를 내 집에서 영영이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이 며칠이지요? 오늘이 오월 이십일. 오월도 이제 하순으로 접어들고 있는데 날씨는 삼월 하순쯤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여전히 쌀쌀하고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차가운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전에 하나님께 경배드리러 잘 나오셨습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아뢰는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에 상달되고 우리 신실하시고 능력 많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풍성한 응답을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 말씀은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 있었던 사랑, 두 사람 사이에 이루어진 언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 어떠한 관계죠? 다윗과 요나단 어떤 관계? 밀접한 관계입니다. 어떻게 밀접하게 연관이 되는가? 인척 관계죠. 인척 관계. 좀 더 정확히 말하면 무슨 관계예요? 매부와 처남, 처남 매부지간이죠. 처남 매부지간. 아, 사울 왕의 딸 미갈이 다윗의 아내니까 다윗은 요나단에게 매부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요나단은 다윗에게 처남이 되는 셈이죠. 미갈이 위일까요? 요나단이 위일까요? 아, 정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요나단이 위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과 요나단은 인척관계 중에서도 처남 매부지간인데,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이렇게 가까웠는가? 그렇지 않죠. 처남 매부가 썩 그렇게 가깝지 않습니다. 장서지간, 사위와 장인, 장인과 사위 관계도 참 그 묘한 관계가 될 수가 있는데, 이 처남 매부지간이라고 이 두 사람이 가까운 것이 아니었고, 이 두 사람 사이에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사랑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헌신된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골리앗과의 일대 접전을 벌이며 승리를 거둔 것을 보고 이처럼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사람이 있을까? 거기에서 요나단이 다윗의 중심을 발견하고 그때부터 자기 생명처럼 사랑했다. 오늘 본 말씀 십칠 절에도 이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함으로 그로 다시 맹세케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함이라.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는 것은 자기 생명을 사랑한 것과 같았다 하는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고 다윗이 요나단을 사랑한 그 관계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묶여진 관계. 둘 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헌신 충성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서로를 존경하고 사랑하게 된 그런 관계입니다. 자기 아버지 사울 왕이 변해서 자꾸 다윗을 질시하고 다윗에게 해를 끼치려는 것 같은 예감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아버지께 대한 신뢰가 남아있던 요나단은 어쩌면 아닐지도 모른다. 그러나 인간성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었던 다윗은 그렇지 않다. 아, 내 아버지가 나를 죽이려 하는 것이 맞다. 서로 의견이 엇갈리니까 그럼 한번 시험을 해보자. 내일 다윗 장군이 사울 왕을 모셔설 월삭인데 초하루를 말합니다. 그때 다윗이 부재한 것을 알게 된 사울 왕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것을 통해서 사울 왕이 마음속에 있는 의향, 그 생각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한번 파악해보자.
그래서 내가 그것을 알게 되면 네게 알려주겠다 약속을 하고 이제 두 사람 사이에 언약을 맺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를 내 집에서 영영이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요나단과 다윗의 언약, 그것은 그 두 집안이 언약이었고, 요나단이 다윗에게 부탁하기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그 말은 다윗을 모든 위기에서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다윗에게 최종적인 승리를 안겨 주실 때에도, 그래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때에도 너 다윗은 인자를 우리 집에서 끊어버리지 말아다오. 너는 내 인자를 내 집에서 영영이 끊어버리지 말라라고 요나단이 다윗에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을 지켰을까요? 안 지켰을까요? 다윗이 끝까지 지켰죠. 그래서 요나단의 아들 누구를 그가 평생 돌봐주었습니까? 므비보셋을 돌봐줬죠. 절뚝발이 므비보셋, 요나단의 아들, 그를 죽을 때까지 왕의 식탁에서 함께 음식을 먹고 그리고 그의 삶을 평생토록 돌보아줍니다. 자기 정적의 손자 아니에요? 그러나 다윗은 끝까지 요나단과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그 집에 인자를 끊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요나단과 다윗, 다윗과 요나단이 서로에 대한 존경과 사랑뿐만 아니라 두 사람 사이의 신실한 우정, 그것은 그 무언가를 닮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구약 성경에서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강조를 하죠.
아, 하나님은 선하시다. 구약의 위대한 선언인데 신약적인 표현이 뭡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아닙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아, 구약의 하나님의 선하심은 신약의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는 신약적인 표현으로는 뭐가 되는 겁니까? 바로 은혜와 진리가 되는 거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했을 때 그 구약의 인자가 신약의 은혜로 나타나고 구약의 신실, 진실, 성실이 신약의 진리로 나타납니다. 사실은 구약 성경에 계속 짝을 이루어 나타나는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 그것은 헤세드와 에메스인데 그것이 바로 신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을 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무엇과 무엇이 충만하더라 라고 했습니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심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약의 인자와 진리는 신약의 은혜와 진리로 나타나는데, 오늘 본 말씀에서도 두 사람이 언약을 세우면서 너 끝까지 우리 집안에 인자를 끊치지 말아다오. 인자와 그리고 서로 간에 세운 언약에 대한 성실, 진실, 진리, 그것이 다윗의 집안과 요나단의 집안에 대대로 흐르게 됩니다. 대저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위대한 하나님에 대한 증거는 여러분이 직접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 편 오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 편 오 절. 시편 백 편 오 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칠십사 면 시편 백 편 오 절 말씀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찾으셨습니까? 자, 시편 백 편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대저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대저 여호와는 선하시니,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했을 때 그 성실하심이 바로 신실하심, 진실하심, 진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 하나님의 선하심.
우리는 지금도 그 하나님의 선하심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를 의지해서 살아가요. 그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우리도 모든 교만과 악을 버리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고, 그리고 우리는 별로 인자하지 못하죠. 근데 이제는 좀 달라져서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서로를 인자하게 대주고 그리고 성실하게 진실하게 진리를 지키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 워낙 선하신 분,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인자하심으로 늘 나 같은 자를 받아주시기 때문에, 그리고 내게 하신 약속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진실하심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 여자가 아무리 아름다워도 거짓말을 하고 진실치 못하면 전혀 사랑할 수가 없죠. 마찬가지로 남자가 아무리 유능하고 능력이 많아도 치팅을 하고 거짓말을 하는 남자를 어떻게 사랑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는 것은 그의 진실함이 있기 때문에, 신실함이 있기 때문에, 그의 진정을 우리가 알게 되면 그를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그리고 인자와 진리 하나님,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더욱 사랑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모시고 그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선하심 그리고 인자와 진리를 닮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을 닮아서 인자와 진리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고 인자와 진리를 지켜 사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진실하심으로 저희 연약한 지체들을 붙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인자와 진실로 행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남가주 밀알 선교단 이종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로 선출과 부목사 청빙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